혹시 우리 강아지에게 이 음식들 먹이고 계신가요? 절대 먹이면 안 되는 치명적인 음식 5가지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초콜릿. 달콤하지만 강아지한텐 독입니다. 테오브로민이라는 성분이 심장을 자극해서 떨림, 구토, 심하면 사망까지도 갈 수 있어요. 두 번째, 양파, 마늘, 대파. 이건 강아지의 적혈구를 파괴해서 빈혈이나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익힌 거라고 해도 절대 안 됩니다. 세 번째, 포도와 건포도. 사람한테는 건강식, 하지만 강아지에겐 신장 기능 마비 유발자예요. 소량만 먹어도 급성 신부전으로 위험해질 수 있어요. 네 번째, 카페인. 커피, 녹차, 에너지 음료 다 안 됩니다. 심장이 벌렁벌렁, 불안, 발작까지. 작은 몸엔 카페인도 독이에요. 다섯 번째, 알코올. 맥주 한 모금? 절대 안 돼요. 중추신경 마비, 간 손상, 심하면 혼수상태까지. 우리가 무심코 주는 한입, 우리 아이에겐 치명적일 수 있어요. 사랑한다면 절대 먹이면 안 되는 음식들 꼭 기억해주세요. 달콤한 솜쿠키였습니다.